네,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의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세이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알트코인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 바로 세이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바닥 대비해서 61% 정도의 큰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동시 상장을 하면서 100원대였던 가격대가 무려 1,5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500%, 1,600%에 가까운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고, 자, 그 이후에는 끝없는 하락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했었던 제자리 가격대 200원대, 300원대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이코인이 앞으로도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570원이 주요한 저항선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570원 뚫어주면서 다시 한번 1,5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알람, 구독 설정해놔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저희 모아경제TV 수익률 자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알람과 구독 설정만 해놔 주셔도요. 저희가 알려드리는 코인들, 종목들 따라 매수만 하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코 같은 경우에 추천가 대비 18%의 수익, 자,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에는 추천가 대비해서 41%의 수익까지 올려드렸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저희가 양방향 투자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양방향 투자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요즘 같은 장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오르기도 하면서 굉장히 크게 내리기도 하고 다시 올랐다가 내리면서 변동성 있는 장세를 보여주는데, 자, 업비트에서 투자할 때는 이 올라가는 만큼만 수익을 볼 수 있는 롱 포지션밖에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선물 투자, 양방향 투자 같은 경우에는 내리면 내리는 만큼 수익을 볼 수 있는 숏 포지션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를 때는 오르는 만큼, 내릴 때는 내리는 만큼 양방향으로 수익 도와드릴 수 있는 선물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투자에 대해서 조금 어색하다, 내가 투자에 대해서 조금은 미숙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어떻게 투자하는지 그 투자 방법, 그리고 제 포지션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하시기만 해도 25%의 수익 하루 만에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알트코인들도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정말 10분 이내로 22%의 수익 저희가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수익 올릴 수 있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요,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안내해 드리는 포지션 따라 하시기만 해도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세이코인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코인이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전조 증상이 있었습니다. 어떤 전조 증상이 있었을까요? 보통 OI라고 하는 미결제 약정, 그리고 TVL에 대한 지표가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거 2024년 초부터 3월 중순까지, 4월 초까지 이런 상승세를 보여줬던 OI의 증가와 TVL의 증가, 현재 모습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코인의 TVL 차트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이 TVL에 대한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TVL이라는 건요, lockup 예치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lockup이라고 하는 거 딱 어감만 들었을 때도 뭔가 묶여 있다라는 뜻 같죠. 다시 말하면 이 세이코인을 들고 있는 홀더들, 팔고 있지 않는 홀더들, lockup되어 있는 세이코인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묶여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도 당연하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단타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큰 폭등, 큰 상승력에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홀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그렇게 많이 하냐? 세력들과 고래들이 이런 TVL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세이코인이 1,500원에서 400원까지, 300원까지 내려갔지만 다시 한번 1,500원 이상 올라갈 상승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국내외에서 동시 상장을 한 게 바로 세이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세이코인이 왜 그렇다라고 하면 이 동시 상장한 이슈가 중요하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굉장히 오래됐죠. 그렇기 때문에 시체, 소위 말하는 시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물려있는 사람들을 다 털어내면서 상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상승력이 더딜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1,500원대에서 400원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시체가 있을 수 있으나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지 않았을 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시체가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고, 한번 상승에 대한 호재가 나오면 더 빠르고 더 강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 세이코인의 가격을 급등시켰던 재료가 뭐냐? 바로 서클입니다. 서클 같은 경우에는 USDC 스테이블 코인이죠. USDC의 발행사인데 이 서클이 세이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세이코인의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일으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클에 대한 호재는 뭐예요? 세이코인에 대한 호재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서클이 현재 굉장히 좋은 흐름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클 같은 경우에는 IPO, 주식 상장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주식 상장을 앞두고 기업 가치가 50억 달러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IPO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서클의 어마어마한 자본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이 자금은 다시 한번 세이코인으로 재투자가 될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클이 IPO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세이코인 또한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최근 2024년 8월 19일 기사 보시게 되면요. 서클 임원은 EURC 유로 기반 스테이블 코인 중 시가총액 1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서클 유럽연합지역 규제 총괄이사 패트릭 한센이 X를 통해서 서클의 유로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EURC의 시가총액이 이번 주 36%나 증가해서 5천만 유로, 약 5,500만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네트워크 베이스 상의 출시와 이더리움 성장에 따른 결과다. 이대로라면 EURC 유로 기반 스테이블 코인 중 시가총액 1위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만큼 서클에 대한 성장 잠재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이 기사를 통해 엿볼 수가 있고요. 세이코인의 가격 상승 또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세이코인이 굉장히 큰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 이야기는 뭐예요? 오히려 신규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자, 물려있는 투자자들에게는 내 평균 단가 낮추면서 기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절체절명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현재 500원 가격대 뚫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코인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세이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세이코인에 대한 정보, 비트코인 시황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전달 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